PC 액세서리 용품 데스크 업그레이드 추천템. 이 제품은 NB F 일육공 이중 모니터 스탠드입니다. 이 제품은 두 개의 모니터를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풀 모션으로 조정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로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가스 스프링 시스템 덕분에 부드럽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자랑합니다. 최대 이십칠 인치 모니터를 구 킬로그램까지 지탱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. 또한 깔끔한 케이블 관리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작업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마무리 디자인도 훌륭해서 사무실이나 집에서 사용하는 데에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전반적으로 높은 내구성과 실용성을 겸비한 이 스탠드는 멀티태스킹을 더욱 원활하게 해줄 것입니다. 꼭 추천드립니다. UGREEN 유에스비 블루투스 오 점 삼 어댑터는 정말 인상적인 제품입니다. 첫 구매 혜택으로 저렴하게 구입했는데 포장 상태도 아주 안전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. 윈도우즈 십에서의 인식이 매끄러웠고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났습니다. 엑스박스 무선 컨트롤러와 쇼츠 헤드폰을 연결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었죠. 특히 장거리 통신이 정말 강력합니다. 백이십 미터 범위 덕분에 집안 곳곳에서 자유롭게 음악을 듣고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. 이전에 사용하던 유에스비 어댑터에 비해 확실히 신호가 안정적이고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은 아직 지켜봐야겠지만 지금까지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블루투스 기기를 자주 사용하신다면 이 제품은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바로 알지비 헤드폰 스탠드입니다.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고 다양한 알지비 컬러로 연출할 수 있어 게이밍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사용해본 분들은 plug and play 기능 덕분에 설치가 간편하다고 극찬하고 있네요. 또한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나 있어 키보드나 마우스를 연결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지원으로 통화 기능도 가능하니 다재다능한 액세서리라는 점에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난 제품으로 게이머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.